사우나 후 찬물 샤워의 위험성. 어제 저녁 여덟 시쯤 동네 찜질방에서 끔찍한 일이 일어났어요. 일흔여덟 살의 최영택 할아버지가 사우나 나와서 찬물 샤워하다가 그 자리에서 쓰러지셨어요. 심장마비였대요. 다행히 목숨은 건지셨지만 아직도 중환자실에 계세요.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사우나 후 찬물 샤워를 하시는데 노년층에겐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 오늘은 이 치명적인 습관이 왜 위험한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큰 위험은 혈압의 급격한 변화예요. 일흔다섯 살의 김순자 할머니는 팔십 도 사우나에서 나와 바로 찬물을 끼얹으셨어요. 혈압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했대요. 사우나에서 혈관이 확장돼 혈압이 떨어진 상태에서 찬물을 맞으면 혈관이 급수축해요. 혈압이 순식간에 치솟아요. 이런 급격한 변화를 노화된 혈관이 견디지 못해요. 두 번째 숨은 살인자는 심장 쇼크예요. 여든한 살의 박명수 할아버지는 뜨거운 사우나에서 이십 분 계시다가 찬물통에 들어가셨어요. 심장이 멈출 뻔했대요. 콜드 쇼크 반응이 온 거예요. 갑작스런 찬물 자극이 심장에 충격을 줘요. 심박수가 불규칙해지고 부정맥이 올 수 있어요. 심한 경우 심장이 멈춰요. 세 번째 치명적인 위험은 뇌혈관 사고예요. 일흔아홉 살의 이정희 할머니는 사우나 후 찬물로 머리를 감으셨어요. 극심한 두통과 함께 의식을 잃으셨대요. 머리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뇌출혈 위험이 높아져요. 뇌경색이 올 수도 있고 일과성 뇌허혈 발작도 가능해요. 네 번째 위험한 현상은 미주신경 실신이에요. 일흔네 세 정민수 할아버지는 찬물 샤워 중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미주신경이 과도하게 자극받아 심박수가 뚝 떨어진 거예요. 혈압도 같이 떨어져서 뇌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요.
의식을 잃고 쓰러지게 되죠. 다섯 번째 놓치기 쉬운 위험은 호흡 곤란이에요. 일흔일곱 살의 송재민 할아버지는 찬물에 들어가자마자 숨을 쉴 수 없었대요. 찬물이 호흡 반사를 자극해 과호흡이나 호흡 정지가 와요. 패닉 상태가 되면서 물에 빠질 위험도 있어요. 여섯 번째 심각한 문제는 혈전 형성이에요. 여든두 살의 강순옥 할머니는 사우나와 찬물을 반복하셨어요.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혈전이 생겼대요. 급격한 온도 변화로 혈소판이 활성화돼요. 혈전이 뇌나 심장으로 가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 와요. 일곱 번째 위험 요소는 저혈당 쇼크예요. 일흔여섯 살의 윤영자 할머니는 당뇨가 있으신데 사우나 후 찬물 샤워를 하셨어요. 혈당이 급격히 떨어져 의식을 잃으셨대요. 사우나에서 에너지를 소모하고 찬물 스트레스까지 받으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요. 여덟 번째 숨겨진 위험은 근육 경직이에요. 일흔다섯 살의 홍철수 할아버지는 찬물에서 근육이 굳어 움직일 수 없었대요. 노화된 근육이 급격히 수축하면 경련이 올 수 있어요. 물속에서 이런 일이 생기면 익사 위험이 있어요. 아홉 번째 조심해야 할 것은 피부 손상이에요. 여든 살의 김미경 할머니는 사우나 후 찬물 샤워로 피부가 빨갛게 부어올랐어요. 노인 피부는 얇고 약해요. 급격한 온도 변화를 못 견뎌요. 모세혈관이 터지고 피부 트러블이 생겨요. 열 번째 위험한 상황은 낙상사고예요. 일흔여덟 살의 박상철 할아버지는 찬물 샤워 중 미끄러지셨어요. 갑작스런 온도 변화로 어지러워서 넘어진 거예요. 엉덩이뼈가 부러져 수술까지 받으셨대요. 이제 안전한 사우나 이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온도 조절이 중요해요. 사우나 온도는 육십 도 이하. 너무 뜨거우면 위험해요. 시간은 오 분에서 십 분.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중간에 나와서 쉬기. 한 번에 오래 있지 마세요. 둘째, 수분 섭취가 필수예요. 사우나 들어가기 전 물 두 잔은 마시세요.
중간중간 물 마시기. 탈수가 가장 위험해요. 술 마시고 사우나 절대 금지. 카페인 음료도 피하세요. 셋째, 올바른 냉각 방법이에요. 절대 찬물 샤워 금지. 미지근한 물로 시작하세요. 천천히 온도 낮추기. 오 분에 걸쳐 서서히. 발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위로 올라가기. 얼굴과 머리는 마지막에. 절대 찬물 끼얹지 마세요. 넷째, 안전수칙을 지키세요. 혼자 사우나 가지 말기. 응급상황 대처 어려워요. 심장약 복용 중이면 의사와 먼저 상담하세요. 식사 직후 사우나 금지. 두 시간은 기다리세요. 몸 상태 안 좋으면 과감히 포기하세요. 다섯째, 위험 신호를 알아두세요. 가슴 답답함이나 통증. 즉시 나와서 쉬세요. 어지럼증이나 메스꺼움. 바로 밖으로 나오세요. 두통이나 시야 흐림. 응급실로 가세요. 숨이 차거나 가슴 두근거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대체 방법도 있어요. 반신욕이 훨씬 안전해요. 삼십팔 도 물에 이십 분. 족욕도 좋은 방법이에요. 발만 담가도 효과 있어요. 따뜻한 샤워로 충분해요. 굳이 사우나 안 가도 돼요. 찜질팩 활용하기. 집에서 안전하게. 적외선 램프 사용. 부분적으로 온열 효과. 사우나 대신 할 수 있는 운동도 있어요. 실내 걷기 삼십 분. 체온 올리는 효과. 요가나 스트레칭. 근육 이완 효과. 수중 운동. 관절에 무리 없이. 실내 자전거. 강도 조절 가능. 제가 아는 구십삼 세 할머니는 사우나를 완전히 끊으셨어요. 대신 매일 따뜻한 물로 천천히 샤워하세요. 샤워 후 따뜻한 차 한 잔. 몸이 포근해진대요. 무리한 온도 변화 없이 건강을 유지하고 계세요. 지금도 정정하시고 감기 한번 안 걸리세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젊은 사람에게 좋은 것이 노인에겐 독이 될 수 있어요. 사우나 후 찬물 샤워는 젊은이들이나 하는 거예요. 우리 나이엔 위험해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건강을 지키려다 오히려 해칠 수 있어요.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무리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꼭 기억해 두세요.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특히 고혈압, 심장병 있으신 분들 함께 지켜야 할 안전수칙이에요. 서로 조심하고 건강하게 살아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주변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이 사우나 이용법도 알려주세요. 다음에는 안전한 목욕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